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 현재 한 열 시 사십 분 정도 됩니다. 저희가 있는 곳은 이제 그 구룡포 근대역사관의 하시모토 가옥입니다. 구룡포에서 큰 사업을 해서 성공했던 하시모토 젠키치가 살았던 곳으로서 가와이현 오다이 어촌에서 이곳 구룡포로 이동을 해오고 그 내외 하시모토 내외와 삼남 사녀를 두고 선반 운수 작업으로 이렇게 정어리 공장을 설립해서 학교 조합 건립까지 했던 하시모토 젠키치의 부와 명성이 맞는 가옥입니다.
태전 소식을 들은 일본인들은 모두 구룡포 한옥으로 몰려들어 낮이고 밤이고 일본 노릇하는 아, 정상 대학교 도로놈이 멋있게 전부 구락사, 구락사. 근데 다 훌륭하야. 그 훌륭한 그 어, 몇 가지 영어들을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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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켰거든.
군산의 히로스 가옥을 보듯이 똑같고 일 층에는 사무실, 집무실이 있었고 일 층에는 이제 딸들 방, 부부가 사용했던 방들이 있고 이 층에는 이제 셋방과 후루시마 분리해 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어, 그 문제가 그러니까 도토리 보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이 층 가옥을 군산에서처럼 보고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그 방입니다. 역시 손님을 맞았던 공간들을 사용했던 곳이고 여름철엔 가족들이 이 층 침실로 사용했던 기본적인 일본의 다다미방 형식을 갖추고 있고요. 어, 또한 이쪽에서 저희가 지금 보면은 이쪽은 이제 딸들이 거주했던 하시모토 딸들의 방이 이제 기모노를 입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손님을 맞이했던 것하고 전통 다다미방 형식을 갖추고 있고, 그래서 이제 유물들을 그대로 재현을 해놓은 듯한 모습들이고, 어, 전체적인 구조는 어, 전통적인 일본의 가옥을 그대로 유지 발전시킨 듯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 층 구조를 마치고 일 층으로 해서 근대역사관의 어떤 다른 유물들을 보면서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